오늘 같은 날 이렇게 반등하는 걸 차트를 바라보고 있으면, 아, 나도 이 단타 재주가 <laughs> 있으면 참 좋겠다, 어, 이런 생각을 많이 하는데, 어, 저는 기본적으로 막 차트 바라보면서 막 단기 대응하는 거는 재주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단기 단타 치고 뭐 이런 거는 전 전혀 할 줄 몰라요. 단타 치려고 들어가면 항상 물리더라고요. 그래서 해봤는데 저는 아유, 뭐 차트만 바라보고 있는 것도 제 스타일도 아니고, 저는 오늘 같은 날 이렇게 보고 있으면 아, 단타 치시는 분들, 단기 대응하시는 분들은 재미를 많이 보시겠구나, 뭐 이런 생각들도 좀 든 뭐 그런 차트였던 것 같습니다. 네, 해뜰날님 어서 오세요. 아, 트러커님 운전 중이시네요. 네, 운전 조심하시고요. 어쨌든 비트코인이 만 칠천 달러를 시원하게 올라가 줬어요. 그냥 잠깐 일시적으로 뭐 한 시간 차트에서 올라갔다 삐졌다가 이렇게 삐져나오는 뭐 그런 모양이 아니고, 일단은 좀 올라서서 지금 지지 테스트를 잘 받아주고 있는 것 같아요. 만 칠천이백 달러 위에서 놀아주고 있고, 지금까지 많은 분석가들이 거의 공통적으로 지지라인과 저항라인을 얘기할 때 일단 만 칠천 달러, 그러니까 좀 더 정확히는 만 육천팔백 달러 지지만 이십 일 지수이동 평균 지지만 확실하게 받아주면 어, 만 칠천 달러 위에서 만 팔천백 달러 정도까지는 나아갈 수 있어. 뭐 이런 얘기들이 어떤 교집합으로 뽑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같은 분위기, 이런 분위기만 잘 받쳐준다라면, 어, 이번에는 조금 그래도 FTX 사태 이전 상황으로까지, 어, 되돌아가는 모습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도 갖게 만든 뭐 그런 하루였던 것 같아요. 아마 대부분 비슷한 생각 하셨을 것 같습니다. 오늘 뭐 이렇게 저도 아까 업비트랑 그 바이낸스 차트에 들어가서 차트들을 이렇게 봤는데, 어, 다 많이 반등하더라고요. 뭐 솔라나 같은 경우에는 뭐 거의 단기 폭등 양상이던데요. 그래서 어떤 이 메이저들, 많이 빠진 메이저들 중에 홀더분들 그나마 조금 오늘 같은 날은 위로가 좀 될 수 있지 않았을까, 아, 뭐 그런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아, 제가 이걸 먼저 말씀드려야 됐었는데, 저희가 연말에 이 기부 챌린지라고 해서 기부 이벤트를 진행했었잖아요. 오늘 연락을 주셨어요. 그 정리를 다 해보니까 이제 저를 포함해서 열일곱 분이 참여를 해주셨고, 액수로 따지면 백칠십만 원 정도 후원이 이루어졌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참 어려운 시기인데 이렇게, 어, 기부에까지 동참해 주신 구독자분들, 어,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요. 우양재단 쪽에서 그 기부증, 기부, 그 기부 뭐 증서 이런 거를, 어, 블라블라, 크립토 블라블라 유튜브 구독자 이 이름으로 만들어 주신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어, 파일로 보내달라고 요청을 드렸어요. 그래서 파일로 보내주시면 제가 그 기부 증서 그거를 다시 한번 공유를 해서, 어, 약간 그래도 뭐 의미 있는 이야기니까 그런 나눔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기부 챌린지는 잘 마무리가 됐다는 소식도 어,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좀 볼게요. 이거 크립토 로버라는 되게 젊은 친구예요. 어린 친구인데 어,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맥도날드에서 아르바이트 하던 친구인데 비트코인 투자를 초기에 잘해서 지금 부자가 된, 그래서 암호화폐 분석가로 지금 활동을 하고 있는 친구입니다. 지금 포물선형 랠리를 어, 네 시간 차트를 보니까 이 포물선형 랠리, parabolic 랠리의 흐름이 어, 가능할 것 같은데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네 시간 차트거든요. 얼추 잘 받아주고 있어요. 이게 뽀글이빔, 네, 뽀글이빔 이후에 오르락 내리락 많이 했는데 얼추 지금 잘 받아주고 있어요. 그래서 어쩌면 이렇게 좀 시원하게 여기가 아마 만 팔천삼백 달러 이 정도 부근이 될 겁니다. 그래서 만 팔천이백 달러네요. 만 팔천이백 달러 부근까지 어, 포물선형 랠리 시원하게 나올 것 같은데 뭐 이런 얘기도 어, 괜히 좀 그냥 기대감을 갖게 만드는 그런 차트 분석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 이건 한쪽은 왼쪽에 있는 게 지금 차트 두 개거든요. 덩어리 두 개인데 어, 왼쪽은 그 밑도 끝도 없는 <laughs> 폭등 랠리를 전망하고 있는 티애널리스트. 그 티애널리스트보단 덜하지만 그래도 꾸준히 큰 의미 있는 강세론을 견지하고 있는 스탁머니 리잘드. 이 두 사람이 오늘 올린 건데 거의 똑같죠. 이천이십일 년, 이천십사, 이천십일 년, 십사 년, 십팔 년, 이십이 년. 이쪽은 십일 년, 십오 년, 십팔 년, 이십삼 년. 약간 다르긴 한데 이 분석, 티애널리스트가 올린 분석을 스탁머니 리잘드가 어, 리트윗을 하면서 어, 고마운 자료 고마워 뭐 이렇게까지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분석가들도 고만고만한 거예요. 지금 이천, 이거는 스탁머니 리잘드 거는 오늘 오전 영상에서 저희가 짚어봤었어요. 근데 티애널리스트도 이천이십일 년 전고 대비 구십사 퍼센트 빠졌을 때 그게 바닥이었고 십사 년도에는 팔십육 퍼센트였어. 십팔 년도 이십 년 똑같아요. 그냥 똑같은, 그러니까 똑같은 기간. 이 십사, 십오는 어디를 보느냐에 따라 약간 다른 건데 거의 똑같은 얘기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같은 날 거의 비슷한 시간에 그래도 나름 강세론을 견지한다라는 비트코인 분석가들이 이런 식의 분석들을 거의 동시에 내놓고 있다라는 것도 참고하셔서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의 얼추 왔죠. 거의 얼추. 마이너스 한 팔십 전후까지를 바라보면 되는데 바닥 테스트를 추가로 더 할 수도 있겠지만 지금 분위기가 조금 반등을 해줬으니까 지금 단계에서 조금 더 나와주면 좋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좀 갖게 만든 차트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네, 짱 열강님 오셨네요. 안녕하세요. 아, 박철호님, 아, 맥도날드 매니저 출신이세요? 아, 그러게요. 초기에 투자하셨으면은 아, 그래도 지금도 약간 그 얼리 어답터 단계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제 얼리 어답터 단계를 조금 더 세분화해서 이제 super early adopter가 있고 late early adopter가 있는데, 우리가 지금 딱 이제 late early adopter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직은 그래도 early adopting의 단계에 있다라는 거, 어, 뭐 그 정도만 생각을 해도 한 사이클 정도만 잘, 어, 대응을 하면은, 어, 좀 의미 있는 결과 바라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스탁머니 리잘드가 그냥 한마디 간단하게 했어요. 지금 지지 채널 안에서 지지를 잘 받아주고 있기 때문에 만 이천 달러 안 올걸, 이대로 갈걸, 뭐 이런 얘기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얘기들을 바탕으로 하자면 그러니까 두 가지가 지금 맥이 있는 거죠. 거의 바닥 확인은 한 것 같아. 조금 더 빠질 수는 있겠지. 그런데 일각에서 말하는, 그러니까 쇼쟁이들이 바라는 어, 만 이천 달러, 만 천 달러 이렇게까지는 안 빠져. 그러니까 살짝 더 빠질 수는 있겠지만 그렇게 크게 아, 폭락하는 장세는 오진 않을 것 같아. 이런 얘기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사실 저도 좀 이런 방향으로 지금 기대를 하고 있는데 또 시장에서 어떤 변수가 <laughs> 생길지 모르니까 어, 그게 조금 걱정스럽긴 합니다. 어쨌든 뭐 이런 분석도 있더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영화 아시죠? 그 브레이브 하트. 되게 오래된 영화인데 이 영화를 어렸을 때 보신 분들이라면 어, 좀 나이가 있다, 연배가 있다, 뭐 이렇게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지금 하락하잖아요. 야, 좀 더 기다려. Wait. 좀 더 기다려. 저가 매수 해야지. 더 빠질 거야. 어, 좀 더 빠졌어요. 그러니까 그래도 wait. 더 기다려. 그런데 더 기다려서 바닥 보려고 했더니 바로 폭등해버렸다라는 거죠. 그때 막 빨리 사! 이렇게 그냥 포모 심리에 휩싸여서 정확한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 개미 투자자들이 기대하는 어떤, 어, 바닥을 맞추기는 어렵습니다. 전문 트레이더들도 얘기하잖아요. 조금 더 빠질 수는 있어. 근데 그걸 어떻게 알아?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런 얘기들은 저희가, 어, 많이, 많이 여러 차례 걸쳐서 짚어봤기 때문에 굳이 제가, 어, 강조해서 말씀 안 드려도 될 것 같아요. 바닥을 맞추기는 어렵습니다. 뭐 만 이천 달러가 될지 바닥이 지금 뭐 만 육천 달러 정도가 이제 바닥으로 찍고 반등세로 접어들게 되는 건지 그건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얘기를 하는 게 분할 매수, 분할 매도의 원칙을 절대 잘 꼭 적용을 해라 이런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브레이브하트 이거 <laughs> 이게 사실 이 프리덤 외치면서 이 자유에 대한 어떤 되게 의미 있는 이야기를 하는 작품인데 <laughs> 이걸 또 이렇게 밈으로 짤로 만들어가지고 돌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보면서 그렇지, 저가 매수라는 게 저점을 때려 맞춘다라는 게 사실상 불가능하니까 정말 웬만한 디테일하게 바라보는 전문 분석가들도 틀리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어려워요. 차트적으로가 잘 흘러가는 것 같으면 갑자기 막 외부 충격 때려와가지고 그게 또 악재가 되는 경우도 있고, 반대로 외부 충격이 긍정적인 외부 충격이 와가지고 갑자기 폭등하기도 하잖아요. 저점이 더 차트적으로 분명히 저점이 더 깔려야지 맞는데 그런 게 그냥 다 어우러지는 경우도 굉장히 많으니까.
그런 경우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마냥 이렇게 저점 만 달러, 만 천 달러 기다리는 것도 적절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추가적으로 뭐 매수를 준비하신다 이런 분들은 분할 매수, 뭐 한 삼 분할이든 오 분할이든 나름의 뭐 시드의 볼륨과 어떤 전략에 맞춰서 분할 매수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매수를 하실 거면. 그래서 이거 보고 저는 좀 웃었습니다. 오늘 현웃이 나오더라고요. 어, 네, 이슬님 오셨네요. 네, 안녕하세요. 네, 왕언니님 오셨네요. 박철우님 어서 오세요. 이제 왕언니님이 일찍 안 들어와 계시면 제가 막 불안해요. 바쁘신가? 뭐 요즘에 이제 남양주님은 지금 일 때문에 좀 바쁘셔가지고 손이, 손이 좀 모자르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못 들어오고 계시고, 제주땡님도 요즘에 조금 바쁘신가 봐요. 그래서 왕언니님이 먼저 안 들어와 계시면 제가 불안함을 느낍니다. 아무튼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어, 요거 오늘 제가 보고 요거 보고도 좀 그냥 피식했어요. 이 차트를, 이거는 사실 예전에 오래전부터 이 주식 차트 얘기할 때도 많이 나오는 그림이에요. 많이 나오는 이미지인데, 똑같은 차트인데 데일리 흐름을 바라보면 막 정신이 없어. 막 오르락 내리락 폭락하는 것 같고 폭등하는 것 같고 막 정신 없는데, 연간 차트로 바라보면 한 해 한 해 기준으로 보면 그냥 슬슬 뭐 올라갔다 좀 빠지는 것 같다가도 올라가다 계속 꾸준히 우상향을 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한 십 년 단위로 보면 정말 완만하게 계속 우상향을 이 포물선형으로 쫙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약간 이 바라보는 관점의 범위에 따라서 얼마나 우리의 심리가 거칠어질 수 있는가를 보여주는 게 이 막 왔다 갔다 정신 없잖아요. 그래도 너무 좁게 바라보면 특히 이제 이게 분봉 시, 초, 분봉 단위로 가면 정신 더 없죠. 정신 더 없는데, 어, 그런 게 조금, 어, 우리, 우리 같은 개미 투자자들이 바라볼 때는 약간 좀 힘들 때는 이렇게 조금씩 오른쪽으로 더 가서 이렇게 좀 넓게 바라보시는 것도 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제주땡님 어서 오세요. 안 그래도 저 조금 전에 말씀드렸어요. 요즘에 제주땡님이 많이 바쁘신 것 같다고. 예, 조금 전에 말씀드렸는데 딱 오셨네요. 네, 어서 오세요. 네, 다들 너무 보고 싶었습니다. 네, 케이제이 머니님도 어서 오세요. 네, 그래서 조금 요즘같이 이렇게 좀 등락세가 좀 있거나 최근, 그러니까 비교적 한 어제 그제까지만 해도 너무 횡보장이 길고 어려웠잖아요. FTX 이후로는 말할 것도 없고. 그래서 좀 힘드실 때는 좀 길게 이 렌즈 자체를 좀 넓혀서 보시는 것도 어, 나름 이렇게 멘탈을 관리하고 시장을 조금 더 여유 있게 바라보는 노하우 중에 하나가 아닌가, 뭐 그런 생각도 듭니다.
아, 이건 쓰리데이 차트예요. 쓰리데이 차트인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볼린저 밴드가 엄청 좁아져 있어요. 볼린저 밴드가 이렇게 압박받고 있다는 거는 방향성이 아래든 위든 한번 나오면 크게 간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게 어, 조금 의미 있는 상황이죠. 이게 얼마나 좁냐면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이후에 지금 가장 타이트하대요. 근데 이게 지금 한번 튕기면 크게 나온다는 건데, 지금 딱 이제 또 주요 경제 이벤트들도 딱 대기하고 있는 상황이어서 뭔가 외부에서 시그널 하나가 와주면 그게 긍정적인 시그널이어서, 시그널이어서 시장을 위로 올려주면 크게 올라가고, 빠지면 근데 좀 크게 빠질 수 있는 뭐 그런 얘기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지금 분위기만 놓고 보면 약간 반등 국면이어서 이런 흐름에 어, 조금 뭐랄까 방해 요인만 등장하지 않는다라면 어, 우리가 좀 원하는 결과 바라볼 수 있지 않을까, 아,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 물론 약간 단기적으로는 급등락의 장세가 펼쳐질 수 있겠지만 그래도 약간 일 년 넘게 이어졌던 그런 약세장이 전환되는 모습 정도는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일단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 위로든 아래든 크게 지금 올라가거나 빠지거나 그 폭이 클 수가 있다, 있다는 거잖아요. 일단 몇 가지 이벤트들, 중요 이벤트들이 있죠. 일월 십일, 현지 시간으로 일월 십일 제롬 파월 의장이 스웨덴 중앙은행 행사에서 연설을 하는데 나올 내용들이 아마 뻔하죠. 긴축 금리 인상 얘기하면서 인플레이션 얘기하면서 미국 연준도 어, 여전히 강력한 의지를 가지고 있다, 뭐 이런 건데, 뭐 뉘앙스가 어떨지 그 tone and manner가 지금 궁금한 거죠, 우리가. 그 tone and manner에 따라서 특히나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는 엄청난 무슨 영화에서 등장하는 장면을 바라볼 수 있었던 그런 혹한기가 지금 지나갔기 때문에 그런 영향들에 대해서 연준이 지금 어떻게 바라보고 있느냐, 특히 또 최근 들어서 연준의 이 실책, 대응 자체가 처음부터 잘못됐다, 스텝이 너무 꼬였어, 안일한 연준의 대책으로 인해서 여기까지 이렇게까지 상황이 안 좋아진 거야, 뭐 이런 말들도 많기 때문에 일단 이런 부분들도 좀 참고해서 그 뉘앙스적인 면에서 좀 참고해서 바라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무엇보다 이번 주 하이라이트는 씨피아이죠. 씨피아이입니다. 지금 전년 대비 예측치가 육 점 오고요. 이게 십일월에 칠 점 일보다는 당연히 좀 완화되는 걸로 지금 기대가 되고 있어요. 전월 대비로는 변동치 없는 영 점 일인가 그래요. 전월, 전월치가 그러니까 영 점 일과 동일한 영 점 일, 그러니까 변동성 없는 게 지금 예측치입니다. 시장에서 바라보고 있는. 그런데 지금 미국의 이 혹한 때문에 에너지 가격이 급등했을 가능성 어느 정도 영향을 미쳤는지 이런 것들이 지금 궁금한 거잖아요, 우리 입장에서. 그래서 조금 더 중심에서 관심을 받고 있는 게 근원 씨피아이입니다. 이 식료품과 에너지 가격을 제외한 근원 씨피아이가 어떻게 나올지가 지금 관건인데, 일단 십일월에 육 퍼센트보다는 전년 대비 좀 낮게 오 점 칠로 예측이 돼 있어요. 근데 이게 지금 어떤 방향으로 확정이 될지가, 어, 시장에는 꽤 직접적인 영향을 안기게 될 것으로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월 십일에는 이 미국 도매 재고 지표가 나와요. 도매 재고 지표가 엄청 많다라는 거는 어, 그만큼 소비 시장 경기가 안 좋다라는 거고, 재고가 떨어진다라는 거는 소비가 살아난다라는 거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의 방향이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가, 그거를 좀 엿볼 수 있는 지표라서 이것도 한 번씩 체크를 해보면 좋을 것 같고, 이 십이일 날 씨피아이가 발표되는 날 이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나와요. 그래서 조금 증가한 걸로 지금 이십일만 건 예상되고 있는데, 이게 견고한 노동, 노동시장 상황에 지금 미국 시장이 어떤 방향성을 단기적으로 보여주고 있는가, 뭐 이것 정도는 확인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 역시 시장에는, 어, 영향이 있을 것으로 바라볼 수 있기 때문에 지표가 나오는 날 조금 신경 써서, 특히 단기 대응하시는 분들은 신경 써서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는 반응도 좋고 분위기도 좋고 기대 포인트도 있는데, 암호화폐 시장 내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디지털 커런시 그룹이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 거냐, 이게 지금 관건이죠. 이게 지금 어려워요. 미국에서도 지금 규제 당국에서 조사를 하고 있다라는 소식까지 나왔고, 물론 아직 기소가 되진 않은 상황이라서 만약에 근데 여기에서 뭐가 큰 게 하나가 걸려서 기소까지 이루어지는 상황이 가면 아마 디씨지 악재가 어떤 방식인지 모르겠죠. 뭐 디씨지 자체가 흔들리게 될지, 아니면 제네시스 트레이딩에 문제가 생기게 될지, 아니면 정말 우리가 바라보고 싶지 않은 그레이스케일에 문제가 생기게 될지 뭐 그건 모르겠는데, 어느 한쪽에 문제가 생기면은 줄줄이 연쇄적인 악재로 작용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잖아요. 특히 지난주에 이제 베리 실버트와 윙클보스가 또 한판 했잖아요. 막 되게 절친인 줄 알았더니 이것들이 막 돈 내놓으라고 갚으라고. 근데 지금 그 데드라인 날짜가 지난 걸 보니까, 지났을 때까지 별다른 얘기가 없는 거 보니까 뭔가 이렇게 긍정적으로 돌아가고 있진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또 어떤 소식이 나올지, 디씨지를 둘러싼 여러 가지 잠재적인 악재 요인들이 어떤 방향으로 정리가 될지, 이게 지금 어떻게 보면, 어, 시장을 흔들 수 있는 한 가지 잠재적인 악재 가능성 요인이 아닌가, 어, 생각이 됩니다. 이런 부분들은 조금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간의 기대 포인트를 안기는 건 이거였거든요. 이게 지난주 얘기인데, 모건 스탠리가 지비티씨를 삼백육십만 달러어치를 매수를 했어요. 그래서 고객들 대신해서 이제 홀딩을 하게 되는 건데, 이 직접 매수는 아니고 당연히 유럽 오퍼튜니티 펀드를 통해서 매수를 했죠. 그래서 모건 스탠리가 지금 어쨌든 G, 어, 비티씨, 비트코인 홀더가 됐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또 모건 스탠리 씨이오가 암호화폐가 일시적인 유행으로는 보이지 않아, 뭐 이런 말을 했던 것까지, 어, 같이 이제 묶어서 생각을 해보면, 아, 뭔가 이렇게 지비티씨, 디씨지 이렇게 막 쉽게 무너지진 않을 것 같긴 한데, 또 이게 않을 것 같은 일들이 막 벌어졌다 보니까 안심은 또 되지 않고, 그래서 약간의 우려점, 기대점 이런 것들이 지금 공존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바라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